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에 어, 중요한 두 가지 부분이 등장하는데요. 하나는 어, 다윗이 아비가일을 아내로 맞이했다라고 하는 하나의 장면과 또 다른 하나의 장면은 어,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두 가지의 엄청난 장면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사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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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다윗에게 보내었던 자기의 딸을 다른 사람에게 보냄으로써 어 다윗의 그 왕가라고 하는 그 정통성을 말소시키는 그 일을 지금 사울이 행하고 있음에 대한 하나의 조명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또 아비가일을 붙여줌으로 인하여서 그의 지경이 넓혀지는 도망 중에 도피 중에 하나님께서 그의 지경을 넓혀주는 하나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 두 가지가 오늘 본문 속에 팽배하게 대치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에 성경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그 이면에 대하여서 조금 더 깊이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하지요. 그렇지만 오늘은 제가 이 두 가지의 대치되어져 있는 이 구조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지 않고 또 다른 부분에 대한 영적 메시지에 대하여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마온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매우 큰 부자였습니다. 그는 양 삼천 마리와 염소 천 마리를 가지고 있었고 그가 갈멜에서 양, 양털 깎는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양털 깎는 날이 되어지면 온 동네에 잔치하는 것이 보통의 경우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결코 이웃들과 함께 나누지 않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 나발이었습니다. 나발이 양털 깎는다는 소식이 다윗에게까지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양털 깎는 날이 되어지면 온 동네에 잔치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윗은 그의 일행들, 그의 소년들을 나발에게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가 생각한 대로 나발은 그들의 일행을, 다윗의 일행을, 소년들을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발은 다윗의 일행을 모욕하지요. 그가 누구냐? 그의 아버지가 누구냐? 요즘에는 주인을 떠나는 종이 많더라. 그런 부류의 사람 아니냐. 이렇게 다윗을 모욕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양털 깎는 날 잔치를 베풀어 이웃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지는 못할지언정 그는 그에게 온 손님을 박대하는 일이 그에게 일어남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다윗은 매우 기분이 상하고 분노가 일었습니다. 그의 일행들 중 사백 명과 함께 칼을 차고 나발을 치려고 움직이기 시작하지요. 그러한 때에 나발의, 아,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나발이 한 일을 듣고서 급히 음식물들을 챙겨서 다윗에게 다가갑니다. 다윗을 만난 아비가일은 땅에 엎드려 정중히 사과를 합니다. 자신의 남편 나발은 불량한 사람이니 그 사람을 개의치 말아 달라고, 이 사람은 불량한 사람이니 좋은 마음씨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니 당신에게 행한 그 일에 대하여 마음에 분노 갖지 마시고 개의치 말아 달라고 간곡히 부탁합니다. 다윗의 소년들이 나발에게 왔을 때에 내가 거기에 있지 않아서 이러한 소란이 일어나게 되었다, 이런 사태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며 그를 진정시키며 간곡히 부탁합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며 다윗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막으셨으니 노를 노여움을 풀기를 이처럼 간청 간청합니다. 내가 이처럼 당신에게 왔으니 당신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막으셨으니 노여움을 풀어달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오늘 너를 나에게 보내어 영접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심을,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만나고 나발에게 돌아오니 나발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다윗의 일행이 소년들을 보냈을 때는 문전박대하는 그 악함을 드러냈으면서 자기를 위하여 엄청난 큰 잔치를 베풀고 크게 취하여 매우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아비가일은 그렇게 취한 상태에 있는 그를, 그 술 취한 상태에 있는 그를 이야기하지 않고 그 다음날 아침이 밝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아내 아비가일은 그가 다윗의 일행에 한 일이 어떤 일인지 자세하게 알려줌이 되었지요. 그 이야기를 들은 나발은 그의 몸이 돌과 같이 되었고 열흘 후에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메시지를 발견하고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성도는 늘 깨어 자신의 상태를 살펴야 합니다. 아비가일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나발은 왕의 잔치와 같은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술에 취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술에 취하여 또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삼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나발은 자기가 한 일에 대해 얼마나 심각한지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그를 치겠다, 치겠다 길을 나선 상태이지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급히 다윗을 만나지 않았다면 그는 큰 위험을 당했을 것입니다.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급히 다윗을 만나 주저앉게 하였습니다. 아주 급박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나발은 그 어떠한 위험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자기 안에 갇혀 있었기 때문이지요. 자기 안에 갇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위를 살피지 못하고 오직 자기 안에 갇힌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지금 이루어진 일이 어떤 일인지 그 심각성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큰 부자였습니다. 아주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최소한 주위 환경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정도는 인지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정치에 큰 관심이 없다고 해도 최소한 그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치적 큰 사건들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능력이 되지 않는다면 주변에 있는 지혜로운 종들이나 친구들을 통하여 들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가 가진 재물이라면 좋은 사람들을 충분히 자기 옆에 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전혀 그렇지 못했지요.
그 당시 다윗은 매우 유명한 장수였습니다. 이웃 국가들이 알 정도로 다윗은 매우 유명한 장수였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아무리 정치에 관심이 없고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관심이 없다고 해도 그 정도는 다윗의 존재에 대하여, 또 사울이 다윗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그 나라 안에, 국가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최소한의 그 정도는 인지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윗이 누구인지 바로 알지 못했지 오히려 다윗을 모욕하는 언사를 행하였습니다. 다윗이 누구냐? 그의 아버지 이새가 누구냐라고 하면서 다윗과 그의 아버지를 모욕하는 그 일이 일어났지요. 또한 그 당시 많은 종들이 그 주인을 떠나서 그런 방랑자가 되어지는 그 일들에 대하여 다윗도 그와 같은 인물이 아니냐라고 그렇게 모욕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한 그가 지금 술에 취해 자신이 왕인 양 큰 잔치를 베풀고 행세하고 있습니다. 주변 정세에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적인 그 무감각 속에서 영적 무능 상태에 이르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영적 기운을 느끼곤 하지요. 성령의 역사에 의하여서 그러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나발은 주변 정세뿐만 아니라 그러한 마음도 전혀 그렇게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안에 갇혀서 흥에 겨워서 술에 취한 상태가 되어져 자기의 마음이 기쁘다 기쁘다 그렇게 흥에 겨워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의 어리석음이 얼마나 크게 달하고 있는지 아주 잘 보여주는 한 단면입니다. 이웃을 향한 사랑도 없고 주변 정세에 밟지도 않으며 오직 자기 중심에 갇혀있는 나발은 결국 아비가일로부터 자신이 행한 일이 어떤 일이었는지 알게 되었을 때에 그가 돌과 같이 되었고 결국 열흘 후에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성도는 자기 중심적으로 편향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이웃을 향해, 주변을 향해 열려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시각을 통하여 세상을 보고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세상 속에 그리스도로 살아낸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안에 갇혀서 자기 안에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하여서는 지금 흐르고 있는 그 주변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어야 하고 또 그 들은 이야기를 말씀으로 걸러내야 합니다. 그래야 하여 그 말씀으로 걸러낸 것을 다시 주변으로 흘려보내는 그 일을 해야만 합니다. 지금 나발은 그것을 전혀 이루지 못했습니다. 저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시대에 왜 선돌교회의 담임 목사로 하나님께서 보내셨는가에 대한 물음입니다. 저는 늘 이 물음에 대한 기도를 하고 또 합니다. 그것은 시대적 요청에 대한 바른 고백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선돌교회가 이 시대에 어떤 역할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그것에 대하여 바르게 깨닫고 그것에 대하여 또 펼쳐내야 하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이지요. 성도도 마찬가지이지요. 선돌교회 성도라고 한다면 선돌교회 성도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모습이 무엇인지 기도하고 또 묻고 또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발이 자기 안에 갇혀 있었던 그 모습이 아닌 주변을 살피고 주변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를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속에 걸러내서 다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나발의 모습이 아니라 아비가일의 그 모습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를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 성도는 원수를 사랑하는 경지에 이르도록 애써야 합니다. 다윗은 나발이 행한 일로 그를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급히 달려온 아비가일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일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얼마 후 나발이 죽게 되었음을 들었습니다. 그때 그의 고백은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대신하여 나발을 보수하지요. 이 사건은 성도인 우리가 자신을 미워하고 대적하는 악인 혹은 악한 세력에 대하여 어떤 입장을 취해야 하는지 너무나도 잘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는 어떤 경우에도 원수에게 보복하는 그 일, 그 일이 합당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모습입니다. 성도에게 주어진 특권은 복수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구원을 얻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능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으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얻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모든 것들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사람은 결코 미움의 주체가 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의 특권은, 성도의 특권은 복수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성도의 특권은 미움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성도의 특권은 시기와 질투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미움은 성도에게 주어진 특권이 아닙니다. 오직 사랑만이 성도의 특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모로 연약한 존재들이기에 사랑을 특권으로 삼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사랑이 나갈 수 있어야 하는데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현 주소를 바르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내 영적인 현 주소, 내 삶의 인품의 현 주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영적인 아름다운 성품을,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반드시 우리 현재의 현 주소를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사랑이 없어서, 나는 정이 별로 없어서, 나는 태생적으로 무뚝뚝한 사람이어서, 나는 남들에 대하여 관심이 없어서 이러한 말을 하는 경우가 종종 듣곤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말은 결코 성도들에게 변명이나 자기 변호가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태생적으로 사랑으로 거듭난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거듭나기 전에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사랑이 없다. 나는 정이 별로 없다. 나는 남들에게 대한 관심이 별로 없다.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온 이후에는 그러한 이야기를 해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거듭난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원래의 출생은 그렇지 않지만 두 번째의 출생은 태생적으로 사랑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의 아주 큰 차이입니다. 그렇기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구약의 메시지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지요. 그러나 그 속에 가장 깊숙이 들어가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사랑의 완성, 율법의 완성을 이루신 이후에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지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산상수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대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랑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렸습니다. 다윗은 분노하여 사백 명을 거느리고 나발을 치려고 하였습니다. 자기의 분에 못 이겨 그의 한 행동도 결코 예쁜 모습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비가일을 통하여서 그를 주저앉게 하셨고 또 그 나발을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인하여 이처럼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든 과정을 본 다윗은 하나님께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현 주소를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사랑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며 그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 자기 현 주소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으로 가르치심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가진 특권은, 성도의 특권은 사랑입니다. 오직 그들을 위하여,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오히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특권인 사랑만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삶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보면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참 많이 있지요. 여전히 성령의 은혜를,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였지만 메마른 상태가 되어져서 순종하지 못하고 삐그덕거리고 내 안에 흙먼지를 내는, 마치 차가 지나갔을 때에 엄청난 흙먼지를 내어지는 그런 모습과 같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가 있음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내 영적인 상태, 그 영적인 상태, 내 성품의 상태, 그 현 주소를 점검하고 또 점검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사랑을 베풀고 있는지, 시기와 미움과 질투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 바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미움으로, 나를 질투하고 시기하는 이들에게는 무시와 멸시로, 경멸로 접근하고 있는지, 아니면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는 진정으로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미워하는 자에게 미움으로, 나를 질투하고 시기하는 이들에게 무시와 멸시로, 경멸로 하찮게 여길 때가 있지요. 그러나 이 모습은 결코 우리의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성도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그 보혈로 성도가 되었습니다. 성도에게 주어진 특권은 미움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사랑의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온자탄이라 불리는 손양원 목사님과 같이 되지는 못할지만 그래도 모양이라도 내려고 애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모양이라도 내려고 하루하루 살다 보면 내 안에서 진정으로 사랑의 삶을 고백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는 모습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또 의뢰하고 또 기도하며 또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로 고백하는 내 모습은 못난이지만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막아주셔서 막아주셔서 그 죄악의 자리에 있지 않게 하심에 대하여 또 감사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